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드디어 기대하고 기대하던 작품이 시작이 되네요. 어떠셨나요? 어, 좋은 작품인가요? 저는 너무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나의 아저씨 미생 김원석 감독의 작품이고 작가가 동백꽃 필 무렵의 임상춘 작가죠. 제작비가 뭐 육백억이라고 하는데 미술에 공을 많이 들인 것 같습니다. 시대극이다 보니까 배경에 상당한 비용이 들어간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영상미가 아주 빼어나죠. 인생의 사계절이라고 했으니까 네 편 중에 봄이 끝난 거네요. 그래서 봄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이제 사랑하고 가족을 이룬 애순이와 관식이 봄날을 한번 들여다보면서요. 어, 일 화에서 정말 감동적이었던 포인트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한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봄 자체가 하나의 작품 같죠. 애순이와 관식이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독립해서 아이의 아빠와 엄마가 된 모습, 그리고 중년을 훌쩍 지나서 나이가 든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계단을 내려가는 장면에서 주는 어떤 감동적입니다. 김원석 감독의 작품이라는 기대가 있기는 하지만 단언컨대 아마 올해 최고의 작품은 이 드라마가 아닐까요? 감동과 웃음까지 놓치지 않는 게 없네요. 연기나 미술이나 아, 어쩜 이렇게 좋을까요? 게다가 아역들의 연기는 또 어떻습니까? 일 화의 그 짧은 분량에서 아역들의 연기와 애순이의 엄마 광래를 연기했던 염혜란 씨의 연기가 아, 또 대단했습니다. 단 일 회 분량으로 이렇게까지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아, 뭐 아무튼 매회마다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거나 시처럼 수필처럼 감정을 담아내는 거나 한 폭의 그 글을 그림 같은 영상에 담아내는 뭐 미술이나 아, 참 기념비적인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그냥 제가 보면서 너무 좋았던 장면들을 감상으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일 화가 호로록 봄이었습니다. 봄 시리즈 네 편 중에 봄을 대표하는 가장 인상적이고 감동적이었던 것, 아, 역시 일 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앞으로 남겨놓은 여름과 가을, 겨울, 관식이가 먼저 떠나게 되는 장면, 뭐 그토록 쓰고 싶었던 시를 쓰는 장면, 늙은 애순이가 머리에 관식이가 꽂아줬던 핀을 꽂고 시를 쓰는 장면들은 앞으로 애순이와 관식이가 만나는 가을과 겨울이 아, 얼마나 가슴을 저리게 할까 걱정스러울 만큼 기대가 되죠. 아, 봄 시리즈가 이토록 눈물을 쏟아내겠는데 가을과 겨울은 어떻게 될지 설렙니다. 일 화에서 애순이 엄마 광래 그 짧았던 봄이 아, 정말 가슴이 애린 장면이었습니다. 첫째 감동 포인트는 역시 엄마 광래 이야기입니다. 특히 부장원을 한 딸의 손을 잡고 등불을 들면서 바닷길을 걸어가던 장면 기억나시나요? 엄마 광래의 어쩌면 처음이자 마지막 같던 그 짧은 봄날을 상징했던 그 바닷가 길 장면이 바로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첫째 봄 시리즈 엄마들이 나오는데 애순이 엄마 광래, 그리고 엄마 애순이죠. 엄마들은 모두 누군가의 엄마지만 또 누군가의 사랑스러운 딸이잖아요. 여자고요. 봄 시리즈에서 너무 주옥 같은 대사들이 넘쳐났지만 가장 좋았던 대사는 나는 엄마같이 안 살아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대사가 주는 뉘앙스 때문에 그래요. 어, 그러면 엄마 애순이도 그랬고 광래도 그랬죠. 광래는 우회적으로 절대 애순이가 물질을 못하게 할 거고 잡녀가 되지 못하게 한다고 그랬고요. 자기같이 살지 않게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 너는 절대 엄마같이 살지 말어라는 말을 애순이도 했죠. 그게 식모같이 살아야 했던 엄마들에게 희망이라는 역설이죠. 한 여자로서 자식에게 듣는 슬픈 말이잖아요. 그런데 자식이 그렇게 살기를 바라지 않는 엄마에게는 그 말이 또 희망이라는 겁니다. 두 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는 거죠. 자신에게 소리를 지르던 금명이의 말을 오히려 따뜻하게 바라보던 엄마 애순의 얼굴입니다. 그건 자기처럼 절대 살면 안 된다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던 엄마 광래와도 오버랩되죠. 그 서글픔, 하지만 또 희망을 가진 존재가 엄마라는 걸 명치에 든 가시 같은 년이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담아냈습니다. 아, 표현 너무 좋지 않나요? 아픈 이유가 광래가 말한 것처럼 자기가 짊어진 지게에서 내려서 자기 짊을 오히려 짊어지려고 하는 게 딸이거든요. 미안해서 아픈 엄마의 마음인데 자기 닮아 그런 운명으로 살 것 같은 딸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를 좋아하는 애순이가 시 대회에서 장원 같은 부자곤을 하죠. 엄마의 희망이 아픔보다 더 커집니다. 그래서 광래가 그 고달프고 저주스러운 자신의 인생에 희망이라고 하는 봄을 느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봄이 너무 짧았고 또 호로록 지나갔죠. 봄날 없이 죽을 것 같던 광래에게도 짧은 봄철이 지나간 걸 그렇게 담아냅니다. 애순이의 시 내용도 너무 좋았지만 찌든 가난에 몸부림을 하는 광래가 돈 하나 되지 않은 딸의 시를 보면서 봄날을 맞이하던 장면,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광래가 평생 입지도 않던 양장까지 입었거든요. 물론 선생에게 잘 부탁한다고 하기 위해서였지만 어떻든 한 여자이기도 한 광래, 불과 뭐 죽을 때는 스물아홉이었거든요. 시 하나 때문에요. 돈이 아니라요. 딸이 쓴 시라서기도 하겠지만 시가 고된 광래 인생에 돈으로 매길 수 없는 희망이 될 수 있었습니다. 시를 그렇게 가져왔다는 게 참 좋지 않았나요? 초라한 섬 생활을 하는 애순이 마음에 꿈을 줬던 것도 결국 시였으니까요. 그래서 일 화에서는 유독 노란색이 많았습니다. 유채꽃이 노란색이라 그렇기도 하지만요. 어, 제가 감동을 받은 장면이 바로 이겁니다. 그 엄마 광래의 봄날을 등불로 표현을 했어요. 어두운 바닷가에 딸 애순이를 데리고 등불을 들고 가잖아요. 그 광래가 들고 있던 그 등이 미술로 보게 되면 노란색이었습니다. 어두운 바닷가, 컴컴한 바닷가를 배경으로 노란 불 하나를 의지해서 걸어갑니다. 어두운 바닷가와 노란색이 대비가 됩니다. 노랑은 희망을 부르는 색이죠. 새 봄날에 싹트는 희망과도 같은 색입니다. 그래서 봄 시리즈에는 노란색이 자주 나오고 중요한 색이죠. 광래가 그 어둡고 컴컴한 바다를 점 같은 조그만 노란 불 하나를 켜고 가는 게 마치 시 같지 않나요? 광래의 봄날이고 희망을 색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물론 그 노란색은 이화에서 애순이와 관식이가 노란 유채꽃밭에서 사랑을 처음 시작했던 희망으로 커지지만요.
엄마 광래에게는 아주 조그만 꺼질 것 같은 노란 등 하나로 표현이 됐던 겁니다. 그 길을 딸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광래입니다. 처음으로 가져본 작고 가녀린 희망을 그렇게 등불로 어두운 바닷가를 배경으로 표현했다는 게 큰 감동의 포인트였습니다. 결국 그 작은 등불이 오래가지 못하고 꺼져버리죠. 금명이의 나레이션으로 봄은 어찌나 짧은지 오나보다 하면 호로록 꽃잔치를 끝내버린다고 하죠. 죽음을 예감한 광래가 나는 마지막까지 저승돈 벌어와 이승자식 쌀독 채울랍니다 라는 대목도 금명이의 말과 대비가 되죠. 가난이 유세냐고 이렇게 없이 살아서 허기져서 그런다고 엄마 애순이처럼 살지 않겠다고 하던 금명입니다. 그 금명이의 말은 엄마의 엄마인 광래가 했던 말과 대비되죠. 엄마는 저승돈까지 벌어와 이승자식 쌀독 채우려고 몸부림을 했던 거니까요. 야, 이렇게 엄마의 감성을 건드리면 앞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름, 가을, 겨울 얼마나 울컥하게 될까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아이들이었습니다. 소름 끼치는 아역 연기였습니다. 시리즈 봄은 전체 꼬맹이 애순이가 중년이 되는 시간까지를 담고 있죠. 어쩌면 봄이라고 하는 이야기지만 잘 매조만 지어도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 될 만큼 구성이 탄탄합니다. 개연성은 말할 것도 없고 캐릭터의 일관성도 살았거든요. 그건 아역 배우의 역할이 컸던 것 같습니다. 어린 애순이를 연기하던 아역 배우는 악착 같은 성격이 엄마 광래를 닮았구나 싶을 만큼 아주 당차죠. 그래서 당돌한 고등학생이 된 아이유의 연기가 하나도 이질적이거나 단절감을 느끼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눈물 연기도 너무 잘하고 자신을 쫓아다니는 어린 관식이를 보면서 걔 코딱지만한 게 그렇게 짜증스럽게 흘려버리며 맛깔나게 대사를 흘립니다. 아, 아역 배우가 어떻게 이렇게 연기를 할까요? 게다가 엄마가 죽어서 상주로 앉아있을 때 엄마가 오늘 죽었는데 벌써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는 연기도 강하고 억척스럽게만 보이던 어린 애순이가 결국 살아야 하니까 그랬던 거구나 싶죠. 그냥 철없고 어리광 부리는 그런 어린 아이 중에 하나라는 거잖아요. 대사도 대사지만 애순이를 연기한 아역 배우의 연기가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 삶의 과정들이 하나로 다 연결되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건 어린 관식이의 아역 배우도 마찬가지죠. 주인공은 애순이지만 사실 애순이가 애순이가 되는 데는 옆에 묵묵히 곁에 있는 관식이의 역할이 아주 큽니다. 말도 없고 대사도 별로 없이 순수하고 오직 애순이만을 바라보는 관식이가 곁에 늘 있습니다. 그래서 애순이가 살았던 거잖아요. 관식이라는 아역 배우의 고음 같고 순둥순둥한 말없는 표정이 애순이와 너무 조화로웠죠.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는 박보검의 고음 같은 표정과도 전혀 이질감을 주지 않고 잘 연결이 됐습니다. 불쌍하면 내가 갖고 왔겠냐라고 먹을 거를요. 그 대사도 순둥한 어린아이가 속마음을 들킬까봐 조심스러운 감정을 잘 담아냈고요.
조구 다섯 마리 값에 여섯 마리를 가져오는 장면도 넘치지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속 깊은 따뜻한 감정 표현을 너무 잘 담아냈죠. 성인이 되고 중년이 되고 노년이 돼 있는 관식이의 모습까지도 일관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엄마의 장례식장에서 애순이에게 국밥을 건네면서 함께 울던 장면 최고죠. 울면 배 꺼진다며 국밥을 들이밀던 장면입니다. 어린 관식이가 불쌍하고 불행한 애순이 곁에 있다는 것, 그게 위로가 되고 마음 따뜻해지는 이유잖아요. 국밥을 건네면서 그 국밥 앞에서 둘이 울던 장면, 뭉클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감동이 중년이 돼 있는 애순이와 관식이에게도 감정이 그대로 연결됐기 때문에 감동이 컸죠. 인생의 봄은 돈이 아니고 사람이죠. 금명이를 낳고 살던 애순이는 관식이를 보면서 한 장 한 장이 그림 같다고 했습니다. 봄날이었죠. 모두에게 봄날은 있는 거죠. 그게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바로 그게 봄날이라는 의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호로록 지나가던 광래의 봄도 애순이의 봄날도 모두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죠. 봄은 사람으로 오는 거죠. 어두운 바닷길에서 노랑 등불을 들고 가는 광래와 애순이가 그런 것처럼, 유채꽃밭에서 사랑하는 애순이와 관식이가 서로를 확인한 것처럼요. 희망을 움트는 노란 봄은 사람에게서 오는 거죠. 뭐 할 얘기가 많지만 일 화에서 받았던 감동 포인트 이렇게 한번 좀 정... 그 다음에 또 이 화, 삼 화 감동 포인트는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일 화에서 가장 감동이 있었던 포인트는 어떤 장면이고 대사인가요? 아, 이렇게 좋은 드라마를 볼 수 있다는 건 책 한 권을 읽는 것보다도 더 큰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